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티사이언티픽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질 않아요. 근데 오늘 이제 개인 쪽에서 강하게 들어오면서 좀 밀렸어요. 근데 이쪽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 저가만 이탈하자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<coughs> 저가를 이탈했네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그럼 얘도 이제 지나간 차트라 죄송하지만 그냥 이렇게 N자으로 올라간 목표치를 준 거잖아요. 목표치를 주고 이제 빠졌기 때문에 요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. 그럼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 마디 한 마디가 되거든요. 몇 가지 올라왔고 눌렸고 오늘의 저점 정도 되면 5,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. 근데 거래량이 좀 계속 증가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밀리게 되면 이 전저점 다시 한번 타진하러 올 수 있습니다. 이제 분봉상으로 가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, 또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승으로 봤을 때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요 하단 이탈하면 좋은 건 아니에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요 갭으로 띄운 시가, 여기가 밴드 저항 맞네요. 여기보다는 그냥 이쪽 라인을 잡 라인 정도, 그 다음에 이쪽 라인 잡죠. 그러면 이제 3,915원, 그 다음에 3,955원 정도. 여기는 저항 밴드예요. 그 다음에 4,075원, 75, 그 다음에 4,230, 4,235원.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얘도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시가 정도 부딪히고 내려왔을 때 요 추세선 하단 지켜줘야 되겠죠. 그래야 요런 N자으로 가면 요 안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. 물론 넘어가면 좋습니다. 여기서 눌렸을 때 이 고점은 이제 또 지켜줘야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가는. 여기서 눌렸을 때 요 갭하락한 구간, 요 구간을 지켜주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서 눌릴 때는 이 고점을 지켜주면 thank you인데 요 갭으로 띄운 라인 여기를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올 수 있거든요. 그럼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오고, 그럼 요 전고점 언저리. 그럼 여기서는 다시 이 고점이나 여기를 지켜주면 되겠죠. 그러면 크게 가면 뭐 이런 식으로 가겠다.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요런 N자로도 한번 가겠다 보는 거죠. 그 정도 관점. 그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그냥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장이 최우선 N장이에요. 갭을 띄웠기 때문에 그러면 3,670원 정도. 그 다음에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빠지네.
이렇게 빠지는 N장 3470. 그 다음에 이제 더 크게 빠지는 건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N장이 되고요. 비슷하겠네요. 조금 더 크게 빠지면 요거 점으로 이렇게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